부림절을 아십니까? 비씨 오 세기에 페르시아 통치자들로부터 유대인들이 목숨을 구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사건은 역사적인 사실로서 당시 페르시아의 주사파와 같은 하만이라는 자가 유대인들을 멸절시키고자 할 때에 왕비 에스더 한 사람의 죽음을 각오한 결단으로 유태인들이 멸망당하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마치 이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다 할 것입니다. 문재인 주사파 세력들에 의해 대한민국이 송두리째 북한 공산 집단에 멸망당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때에 이 나라를 구할 에스더와 같은 그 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가 그 한 사람이 될 것이며 어느 곳이 그 한 교회가 될 것입니까? 이에 그 한 사람들을 찾기 위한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태극기의 성지인 대한문에서 드디어 매주 토요일마다 하나님께 예배가 드려집니다. 그리고 애국 집회로 이어지면서 태극기 우파들이 결집하여 나라를 구하는 모멘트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궁화 기도운동 총연합회 대표 신소걸 목사입니다. 국가가 누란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우리 목사님들이 정권의 눈치만 보면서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하면서 앉아만 계실 겁니까? 기독교의 적은 공산주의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악한 마귀들은 사회 곳곳에서 반미, 친중, 친북, 종북, 좌파들에 의해서, 주사파들에 의해서 이 나라가 지금 공산주의로 기울어져, 지금 공산주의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이때에 그냥 보고만 앉아 있으실 겁니까? 일부 목사님들은 정권의 눈치만 보면서 문비어천가만 불러대는 그런 목사님들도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 또한 일부 대형교회 목사님들의 저분만 바라면서 우리 기독교를 어떻게라도 이끌고 나가셔서 나라를 위해서 이 전부 한마음 한뜻으로 모이게 하실 줄 알았는데 우리가 그런 분들만 믿고 있다간 이 땅이 적화 통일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이십칠일 평택 미군기지 캠프 험프리 이 정문 앞에서 미군을 사랑하자는 타이틀로 전국 중소형 교회들, 애국 목사님들이 총동원돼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영원한 은인의 나라, 영원한 혈맹 미국을 사랑하자라고 하는 타이틀, 또한 한국 주둔 미군을 사랑하자라고 외쳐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군 철수를 결사반대, 그리고 전작권 환수를 결사반대한다라는 것을 부르짖었습니다. 이 외치시는 이 목사님들의 이 모습을 보고, 아하, 우리나라는 진짜 소망이 있구나. 어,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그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이제 생명을 걸고 대한문 앞에 나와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낮 열두 시부터 미스바 광장 같은 여기 태극기 성지인 대한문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기독교 행사를 하고 난 뒤에 곧바로 지금같이 이어졌던 대로 시국 집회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목사님들 일어납시다. 모두가 전부 다 좌편향되고 있는 이 시점에 그래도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목사님들밖에 안 계십니다. 무궁화 기도운동 총연합회를 결성해서 우리는 무기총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번 무기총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무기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총입니다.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와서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이스라엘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합시다. 안 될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 민족을 살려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목사님들 앉아 계시지 마세요. 매주 토요일 날마다 열두 시에 대한문 앞으로 성도님들 모시고 나와서 기도합시다. 찬양과 함께 기도와 함께 말씀을 전하면서 서로 하나님께 회개해서 울고 불고 하나님께 매달려 봅시다. 그러면 이 민족이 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회복됩니다. 나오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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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들 모두 나오세요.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 예배자 되길 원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주님만 예배합니다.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주님만 경배합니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하나님, 내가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았던 모습을 이 시간을 회개합니다. 주님만 이 예배의 이유와 목적이십니다. 주님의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어, 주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하나님, 주님 앞에 소망이 없는 나의 모습들, 하나님 처참하게 매만 무너질 수밖에 없는 나의 모습을 주님 부르셔서 오늘도 인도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그 위엄 앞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엎드려 주님만 예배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 그 완전하신 사랑, 오늘도 우리를 붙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곳에 서 있네
주내로
주내로
오직
오직 주님 앞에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필요 없네.
주님만
오직 주님만,
경배.
주님 사랑
이곳에 서
날 붙드시리.
주 임재에
하나님 주님 앞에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님만 경배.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찬양해. 주님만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한 사람들을 통해 여러분들을 구국의 선구자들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이 집회에 선구자 방송이 함께합니다.
거친 거미 깊은.